지금 민주당에서 계속 최상목 권한대행까지 탄핵하면서 헌법에 팔십팔 조의 국무회의는 대통령, 국무총리와 십오 인 이상 삼십 인 이하의 국무위원으로 구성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국무위원이 십오 인 이상 삼십 인 이하의 국무위원으로 구성된다고 그래서 그러면 일시적으로 국무위원이 열네 명이 되면 국무회의는 멈추는 겁니까? 아니면 국무회의를 어떤 정수로 개의할 수 있고 어떻게 의결하는지는 따로 규정에 의해서 정해지는 겁니까?
그 점에 대해서는 제가 답변 드리긴 곤란한 것 같습니다.
왜요? 지금 국무회의에 대해서 최상목 권한대행까지 탄핵하고 열네 명, 그러니까 열다섯 명 밑으로 내려가지고 헌법에 열다섯 명 이상으로 돼 있으니까 열네 명으로는 국무회의 할 수 없고, 지금 민주당에서 대-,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대통령에 대해서는 기존 재판 절차 중지하도록 하는 형사소송법 개정안 만들고 국무회의 무력화시켜서 제이호국권 행사하지 못하도록 하려고 하는 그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답을 주셔야죠. 헌법에 열다섯 명 이상으로 돼 있다 하더라도 국무회의 규정에 의하면 국무회의 규정에 국무회의는 구성원 과반수의 출석으로 개의하고 출석 구성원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으로 의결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마찬가지입니다. 헌법재판소도 마찬가지고요. 헌법에 아홉 명으로 되어 있다면 그럼 여덟 명 되면 아무것도 못합니까? 일곱 명 이상이 심리를 진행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위원 같은 경우는 여섯 명, 나머지는 과반수로 결정하면 되는 겁니다. 지금 민주당에서 계속 최상목 권한대행까지 탄핵하면서 이 조항을 가지고 꼼수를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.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 국무위원 열네 명 이하가 참석해서 국무회의를 운영한 것이 칠십칠 회 중 열아홉 번이나 있습니다. 따라서 지금 그런 꼼수는 되지 않을 것이고요. 민주당이 이런 꼼수를 부리는 것은 결국은 이재명 대표를 만들어서 어떻게든 법도 바꾸고 뭔가 하려고 하는 것일 텐데, 그 전제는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는 것인데, 이재명 대표를 살리자고 하면서 지금 민주당이 살리는 꾀를 내는 게 아니라 결국은 대선에서 패하고 이재명 대표를 죽이는 꾀만 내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질의 마치겠습니다.